한국의 전통 민요 중에 하나로 주로 유량 예인이나 풍류객들이 부른 노래로 진주 어, 지역에서 유래됐는데요. 사실 이것이 고려 말부터 시작된 어, 노래라 우리 그 성용애 시인이 고려 말 때 기생의 옷을 입었습니다. 시작합니다.
울도 담도 없는 그곳에 시집살이 삼 년 만에 시어머니 하시는 말씀, 얘야 아가 며느라가 진주낭군 오실 터이니 진주남강 빨래 가라. 진주남강 빨래 가니 물도 좋고 돌도 좋아 우당탕탕 빨래하는데 난데없는 말발굽 소리. 뒤를 돌아 흘끗 보니 하늘 같은 갓을 쓰고 구름 같은 말을 타고서 못 본 듯이 지나더라. 흰 빨래는 희게 빨고 검은 빨래는 검게 빨아 집이라고 돌아와 보니 사랑방이 소요더라. 시어머니 하시는 말씀, 얘야 아가 며느라가 진주낭군 오셨으니 사랑방에 올라가라. 사랑방에 올라가니 온갖 가지 술안주에 기생첩을 옆에 끼고서 권주가를 부르더라. 이 모습에 며느라기 별땅으로 올라가서 아홉 가지 약을 먹고 목매달아 죽었더라. 이 소식에 진주낭군 버선발로 뛰어나와 사랑 사랑 내 사랑아, 내 이럴 줄 왜 몰랐던가. 사랑 사랑 내 사랑아. 기생첩은 삼 년이요 본처정은 백 년인데 어찌하여 죽었던가. 사랑 사랑 내 사랑아. 너는 죽어 꽃이 되고 나는 죽어 나비 되어 푸른 산 찾아가서 천년 말년 살고 지고 어와 둥둥 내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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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와 둥둥 내 사랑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며느라.